자, 오늘 20페이지 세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어김없이 아들이 옆에서 딱 달라붙어 가지고 있어요.
대각선. 네, 저는 나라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자, 단어부터 살펴보면은 페이지 20쪽에 47번째 줄 보면은 to my surprise, to my surprise, 놀랍게도, 놀랍게도.
아빠, 좀 있으면 다른 공부도 한다고 말해줘.
자, 그 밑에 줄에 barely, 거의 뭐뭐 않는, barely, 거의 뭐뭐 않는. 밑에 줄에 cheer, 기운을 북돋우다, cheer, 기운을 북돋우다. 자, 밑에 줄 pretending, 뭐뭐 인체하는, pretending, 뭐뭐 인체하는. 내용 들어가서 살펴보면은 when I was in the hospital, 병원에 있을 때 for 2 weeks, 2주 동안에 not one of the kids, 한 명도 그 이제 아이들 중에서 I had tried to impress, 이제 그 친해지려고 노력했던 그러한 친구들 중에는 한 명도 visit me, not 앞에 부정어가 있어서 방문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2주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었을 때 내가 잘 보이고자 했던 아이들 중 그 누구도 오지 않았어. To my surprise, 놀랍게도 the two quiet boys, 두 명의 조용했던 아이들, I had barely talked, 거의 말도 하지 않았던 그 아이들이 to came, 왔어요. 그리고 기운을 북돋아줬어요. Cheered me up. I learned an important lesson. 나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어요. I learned an important lesson.
너무 크게 이렇게 놨어.
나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었어요.
여기는 쉬는데.
Pretending to be someone else. 누군가 인체하는.
나 심어요.
Do you know you no good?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중요한 교훈은 pretending to be someone else does you no good. 이제 누군가 인체하는 것은 당신한테 좋을 것이 없습니다. It is better to be yourself and show your true colors. 너답게 행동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도록 하세요. 다시 한 번 더. It is better to be yourself and show your true colors. 다른 사람, 너답게 행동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마칩니다.